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김프로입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경기는 지로나와 셀타비고, 라치오와 인터밀란, 레알 베티스와 오사수나 이렇게 세 경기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경기는 3시에 진행되는 지로나와 셀타비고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양팀 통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로나는 이번 시즌 1승 0무 1패의 성적으로 평균 1.5득점 1실점 BTTS 50%를 기록하고 있으며, 셀타비고는 이번 시즌 0승 1무 1패의 성적으로 평균 1.5득점 3실점 BTTS 100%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지난 경기의 성적입니다. 이 두 팀은 지난 몇 시즌 동안 11회의 경기를 치루었습니다. 11번의 경기 중 지로나가 3번 승리하였고 셀타비고가 6번 승리하였습니다. 무승부는 2차례 기록하였습니다. 지로나와 셀타비고의 이전 경기들에서 평균 3.09개의 골이 기록되었고 64%의 확률로 BTTS가 기록되었습니다. 양팀의 최근 4차례 맞대결 중 2.5 기준 3번의 오버가 나온 점을 고려하면 이번 일정도 오버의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후술하겠지만 지로나는 개막전에서는 패배를 당했으나 직전 홈 경기에서 위력을 발휘하며 승리를 따냈습니다. 특히나 이적생들이 생각보다 빠르게 팀 전술에 적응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에 영입도 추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반면 셀타비고는 시즌 초반 수비적인 문제점을 지속적으로 노출하며 경기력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단기간에는 해결되기 어려워 보이는 상태입니다. 이번 일정은 지로나의 우세한 경기력이 예상되며 언오버로의 접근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3시 45분에 진행되는 라치오와 인터밀란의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양팀 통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치오는 이번 시즌 1승 1무 0패의 성적으로 평균 1득점 0.5실점 BTTS 50%를 기록하고 있으며 인터밀란은 이번 시즌 2승 0무 0패의 성적으로 평균 2.5득점 0.5실점 BTTS 50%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지난 경기의 성적입니다. 이 두 팀은 지난 몇 시즌 동안 29회의 경기를 치루었습니다. 29번의 경기 중 라치오가 11번 승리하였고 인터밀란이 14번 승리하였습니다. 무승부는 4차례 기록하였습니다. 라치오와 인터밀란의 이전 경기들에서 평균 2.72개의 골이 기록되었고 59%의 확률로 BTTS가 기록되었습니다. 후술하겠지만 시즌 초반 라치오의 공격력이 반감된 수준이며 인터밀란도 원정임을 감안해 다득점까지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저득점 페이스의 언더 확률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라치오는 시즌 초반 짧은 패스 대신 롱볼 축구를 주로 구사하고 있지만 이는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인터밀란이 자랑하는 3백이 정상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라치오의 무딘 공격 전개는 더더욱 통하지 않을 전망입니다. 심지어 카탈디, 베시치 등으로 구성된 중원 경쟁력도 인터밀란의 찰하노글루, 브로조비치와 같은 전력들과 비교하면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이번 일정은 인터밀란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5시에 진행되는 레알 베티스와 오사수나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양팀 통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이번 시즌 2승 0무 0패의 성적으로 평균 2.5득점 0.5실점 BTTS 50%를 기록하고 있으며 오사수나는 이번 시즌 2승 0무 0패의 성적으로 평균 2득점 0.5실점 BTTS 50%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지난 경기의 성적입니다. 이 두 팀은 지난 몇 시즌 동안 18회의 경기를 치루었습니다. 18번의 경기 중 레알 베티스는 11번 승리하였고 오사수나가 4번 승리하였습니다. 무승부는 3차례 기록하였습니다. 레알 베티스와 오사수나의 이전 경기들에서 평균 2.39개의 골이 기록되었고 44%의 확률로 BTTS가 기록되었습니다.
양 팀의 지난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 모두 2.5 기준 오버가 나온 점을 고려하면 이번 일정도 오버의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또한 레알베티스는 지난 시즌의 기세를 이어 시즌 초반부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나 온전한 3년차를 맡고 있는 펠레그리니 감독 체제에서 이들의 조직력은 더욱 짜임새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오사수나도 시즌 초반 흐름이 좋지만 이번 시즌 기록한 4골 중 3골이 페널티킥 득점인 만큼 여전히 공격력에 의문 부호가 붙어 있으며 최근 맞대결에서도 완벽한 열세라는 점을 더한다면 레알베티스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종 조합픽 공유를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영상 하단에 기재되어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24시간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